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보통 한 해가 시작되면 희망과 소망으로 푸, 부풉니다. 근데 이상하게 나이를 먹을수록 예전에는 젊을 때는 한 해가 될도록 되면 아, 올해는 정말 뭐 새로운 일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나이를 먹을수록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권사님들은 어떠세요? 한 해 한 해 지날 때마다 그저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특별히 올해는 이천이십오 년이 됐는데 소망을 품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나라가 좀 어려움이 있고 경제도 어려움이 있고 또 개인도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개인 삶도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야, 이 소망이 있을까? 희망이 있을까? 이 나라가 걱정도 되고 또한 개인의 삶도 걱정이 되는 경우가 많죠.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렵고 힘들 때는 이런 말이 있어요. 그냥 기본으로 돌아가세요. 이런 말이 있어요. 기본으로 돌아가라. 베이직. 우리가 처음으로 기초로 돌아가는 게 제일 좋지 않겠느냐 이런 말이 있어요. 어, 프로야구 선수 가운데 지금은 이제 감독님이 되셨지만 우리가 유명한 선수 가운데 이승엽 선수라는 분이 계셨잖아요. 타격왕이었고 또 라이언킹이라고 불리기도 했고 대단한 분이었잖아요. 국민타자 이렇게 불리기도 했고. 근데 이분이 한국에서 너무 잘하니까 일본으로 이제 입단을 하게 됐어요. 일본 프로팀으로 입단을 했는데 처음에 잘하시다가 슬럼프에 빠지게 돼요. 그러다가 그 프로팀의 이 군으로 떨어졌어요. 이 군은 어떤 팀이냐면 갓 프로에 입단한 친구들, 스무 살짜리, 스물한 살짜리들이 이 군에서 먼저 훈련을 받고 기초를 잘 다진 뒤에 그리고 실력이 뛰어나면 일 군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승엽 선수는 대단한 선수잖아요. 근데 일본에 갔다 슬럼프에 빠져갖고 이 군으로 떨어진 거야. 옆에 보니까 다 스무 살짜리를 절비한 거야. 걔들 처음 기초 다진다고 처음에 스윙 연습하고 이런 거 보는 거예요. 근데 이승엽 선수가 그 슬럼프를 해결하기 위해서 똑같이 훈련을 했대요. 똑같이. 그 스무 살짜리랑 똑같이. 똑같이 기초부터 다듬고 똑같이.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마음에 또 이제 스윙이 마음에 들게 되고 나중에 성적이 나와서 일 군으로 다시 올라가게 돼서 좋은 성적을 거뒀다는 얘기 있어요. 야구 선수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요, 자기가 슬럼프에 빠지면 기초로 들어가요. 기초로, 기본으로 돌아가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도 인생을 살다 보면 신앙이요, 높낮이가 있어요. 신앙이 오르락내리락해. 여러분들이 신앙이 항상 맨 꼭대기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분은 예수님뿐이 없어요. 사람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원래. 원래 떨어졌다가도 올라가고 올라갔다가도 떨어지고. 문제는 올라간 게 좀 길지가 않아. 올라가서 짧게 올라갔다 금방 떨어져 떨어진 게 또 길어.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이냐? 운동선수들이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성도들도 기본으로 돌아가야 돼요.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기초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본으로 돌아가라, 이 말은 라틴어로 ad fontes란 말을 써요. Ad fontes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Ad fontes는 라틴어인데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이 말이에요. 이건 누가 맨 처음에 얘기를 했냐면 중세시대에 유럽이 굉장히 암울했어요. 그때에 어, 에라스무스라는 사람이 ad fontes란 말을 모토로 주창하기 시작합니다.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신앙도 삶도 기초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합시다. 이렇게 주창을 해서 르네상스 시대, 종교개혁 시대, 이걸 준비하는 역할을 이 사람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가 점점 견고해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서울대학교에 보면은 인문학 최고 학부, 최고 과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인문학에서 최고의 과정을 겪은 사람들, 그걸 공부해서 자격증을 얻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보니까 그 최고 인문학 과정 그 프로그램 이름이 에이에프피더라고요. 에이에프피. 이게 뭐의 약자인지 아세요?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Ad Fontes Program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으로 돌아가다. 왜냐하면 인문학이라는 게 학문 가운데 가장 기본이거든요. 인문학이라는 게 문학, 철학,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역사학 이런 것들이 인문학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 인문학을 먼저 정통으로 잘 배워야 내가 창의적인 생각들을 하게 된다. 이런 뜻으로 에이에프피라고 서울대학교의 인문학 최고과정을 만들었더라고요. 학문도 그래요. 우리가 삶도 그래요. 신앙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어, 이런 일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정비사였는데 돈을 모아서 중고자동차를 샀어요. 젊은 정비사가 자기 차를 몰고 신나게 드라이브를 하는데 갑자기 차가 멈췄어요. 그러니까 이 정비사니까 자신 있게 내려요. 그리고 본네트를 열고 자기가 정비사이기 때문에 어디가 고장났나 하고 쭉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하는데 시동이 안 걸려. 자존심이 상했어요. 내가 정비사인데 못 고치고 있는 거예요. 땀을 뻘뻘 흘리고 있는데 자동차 한 대가 옆으로 쑥 오더니 자기 앞에 딱 서요. 그러더니 나이를 먹은 노신사가 한 명 쑥 내려. 그러더니 옆에서 쳐다보니 이렇게 얘기해요. 여보게, 내가 한번 차를 좀 볼 수 있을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기분이 나쁜 거예요. 내가 정비사인데 뭐 나보다 더 잘할 수 있겠어? 아, 됐습니다 라고 하고 자기가 정비를 계속해요. 근데 자꾸 자꾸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근데 이 노인사가 또 말해요. 내가 한번 볼게. 아, 괜찮습니다. 아, 내가 한번 본데도 어쩔 수 없어서 한번 봐보세요. 잘하나 보자 한번 봤어요. 이 이분이요, 노신사가 이렇게 보더니 뭐 하나 툭 건드니까 시동이 걸려요. 이분이 누군지 아세요? 헨리 포드예요. 이분이. 이 고장난 차가 헨리 포드 차야. 그러니까 본인이 만든 차니까 본인이 너무 잘 알지. 다른 사람들은 이게 뭔지 모르지만 내가 만든 차니까 뭐여 이런 증상은 이거구나 하고 금방 알아서 이분이 고쳐준 거예요. 하나님과 내 사이도 그래요.
여러분이 인생을 살다 보면 문제를 만날 거 아니에요. 고민을 만날 거 아니에요. 교회 문제든 나라 문제든 다 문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문제를 만날 때마다 여러분 어떻게 해결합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착안한 대로, 고민한 대로, 경험한 대로, 공부한 대로 해결해 보려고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문제 해결이. 문제 해결이 그때마다 된다면 문제가 어디 있겠어요? 문제는 없지. 근데 다 문제가 있잖아요. 왜? 해결이 안 되니까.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문제를 해결할 분을 찾아가야죠. 나를 만드신 분을 찾아가야지. 그리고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을 찾아가야죠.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신앙의 기본이다라는 거예요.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 그게 기본이에요. 어려움을 만나도 돌아가고, 문제를 만나도 돌아가고, 고민이 있어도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의 고민, 신앙의 기본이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힘과 능력으로 이것도 해보고 저렇게 해보면 하나님 보실 때 기가 막히실 거예요. 잘 해봐라, 그래 해봐라, 해봐라 그럴 거예요. 우리가 조금 한다고 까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보다 여러분들을 잘 아셔요. 사람은요, 생각보다 나를 잘 몰라요. 사람들은 그래요. 내가 나를 잘 알지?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 더 잘 알아. 나를 잘 몰라. 나는 내 문제가 뭔지를 몰라. 내 약점이 뭔지도 모르고 내 단점이 뭔지도 몰라. 사람은 다 자기가 좋은 줄 알고 잘하는 줄만 알아. 남이 나를 더 잘 봐. 남보다 나를 잘 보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 머리카락이 몇 개인지도 다 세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야지 문제가 해결된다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직전의 환경이에요. 앗수르에 의해서 칠백이십이 년도, 비씨 칠백이십이 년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거든요. 그 멸망하기 직전의 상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호세아서는 선지자인데 호세아서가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외치는 거예요. 좀 회개하라, 좀 돌아와라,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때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질 때였거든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차이가 있어요. 뭐냐면 남유다는 다윗의 혈통으로 인한 정통 왕조예요. 근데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가 솔로몬에게, 아, 르호보암에게 반항하면서 우리는 올라갈 거야 하고 자기들끼리 올라간 거야. 쿠데타 세력이 만들어진 나라가 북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열 지파가 있고 두 지파만 남았어요, 여기는. 남쪽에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거든요, 이스라엘에. 그게 어떤 성전이에요, 이름이? 예루살렘 성전. 근데 그 예루살렘이 어디냐면 북쪽에 있지 않아요. 남유다에 있어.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니까 예배를 드리려면 어떻게 돼요? 성전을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을 찾아 때마다 절기 때마다 남쪽으로 내려와.
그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야. 근데 북쪽에 있는 왕 이름이 여로보암인데 이 사람이 볼 땐 내 백성이 자꾸 절기 때마다 남쪽으로 내려가네? 그러니까 이러다 보면 남쪽으로 다 내려가 버리면 어떡해? 그럼 곤란해지잖아요. 그래서 곤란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야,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지 말어. 북쪽에다 성전 만들 거야. 해갖고 베델하고 단에다가 성전을 만들어, 자기들 마음대로. 그리고 거기다가 하나님이 있어야 되니까 남 예루살렘에는 뭐가 있어? 지성소가 있고 언약궤가 있잖아요. 그거 흉내내는 거예요. 단과 베델에다가 뭐 갖다 놨냐면 금송아지를 갖다 놨어. 이게 하나님이야. 여기다 섬겨. 이렇게 얘기하겠어. 그리고 남쪽 유다는 제사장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세운 제사장이. 근데 예배를 집례할 제사장이 북쪽에는 없어. 그 여로보암이 어떻게 하냐면 길 가는 사람에게 너 제사장 할래? 네. 그럼 제사장 해. 그러니까 아무나 시킨 거야. 보통 사람을 갖고. 그 사람들이 뭘 알 수 있겠어요? 그렇고 예배를 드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신앙이 온자로 서요? 아니죠. 죄 지을 것 다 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이것이 하나님 뜻인가 잘못 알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많이 지니까 호세아가 답답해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나님께 돌아와라, 제발 돌아와라, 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러다가 우리 멸망시킨다. 돌아와야 된다. 북이스라엘 멸망한 이유는요, 성경에 노골적으로 써있는데 교만 때문이래요. 왜냐하면 이때는 죄를 지었지만 경제는 성장했어. 경제는 너무너무 풍요로웠어요. 여러분, 경제 성장과 믿음과는 상관없을 때도 있어요. 가끔 보면 경제가 성장할 때 오히려 믿음이 떨어져. 대한민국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얼마나 믿음이 좋았어요. 지금 어때요? 제가 볼 땐 우리 부모님 세대와 지금 청년들과 볼 때 믿음이 형편없어. 경제가 좋아진다고 믿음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안전해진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힘들 때 어려울 때 믿음이 좋아지더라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지니까 믿음이 점점 점점 연약해졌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교만해져. 자, 교만해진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먹어. 은혜를 잊어먹으니까 하나님이 없지, 내 생각에. 그러니까 내 맘대로 살아. 하고 싶은 대로 살아. 그러니까 뭐예요? 그게 하나님 보실 때 교만한 거예요. 교만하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가만 놔둘 수가 없어. 교만하니까 어떻게 해요? 죄도 내 맘대로죠. 그러니까 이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멸망시킨다 이거예요. 성경을 봐요. 호세아서 오 장 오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니.
이스라엘의 교만이 어떻게 해요? 얼굴에 드러났대요. 얼마나 교만하면 얼굴에까지 드러날 정도로. 교만한 분들 얼굴 보면 딱 드러나잖아요. 겸손한 분과 교만한 분 얼굴이 드러나. 그러면 드러날 정도면 교만이 심각한 거야. 그 정도로 다 모든 백성이 드러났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내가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을 넘어뜨리겠다, 쓰러뜨리겠다 이거예요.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같이 나와요. 이스라엘은 뭡니까? 북이스라엘의 나라를 말하는 거고, 에브라임은 뭐냐면 지파를 얘기하는데 북이스라엘의 가장 큰 지파 이름이 에브라임 지파예요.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그래서 멸망하게 된다. 어떻게 어떻게 경고합니까? 십사 절 말씀 볼게요. 오 장 십사 절 시작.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질지라. 내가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취하여 갈지라도
자, 어떻게 됩니까? 사자가 움켜갈지라. 사자가 움켜갈지라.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움키다는 뜻은 어떻게 되냐면 갈기갈기 찢어버리리라 이렇게 써 있어요. 영어 성경을 나중에 보세요. 갈기갈기 찢어버리리라. 내가 사자가 갈기갈기 찢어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죄악 때문에. 죄악의 원인은 교만 때문에. 교만의 원인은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으면 교만을 넘어서서 죄악까지 나가게 돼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으셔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늘 겸손하게 기도하고 어려울 때마다 기도하고 그렇게 나가셔야지, 내 맘대로 내 맘대로 해보면 그것이 내 뜻대로가 되는 거고 죄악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려움들을 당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호세아를 통하여 회개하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참 은혜로운 건데, 하나님께서 만약에 이스라엘을 심판하려고 하면 선지자를 안 보내요. 그냥 심판해버려요. 선지자가 회개하라고 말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멸망시키려고 마음만 먹으면 그냥 멸망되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그냥 끝나는 거야. 그런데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을 듣게 하는 것도 어쩌면 은혜야. 아, 돌아오라는 거구나. 돌이키라는 거구나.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끊임없는 은혜를 주셔요. 돌이키라는 기회를 주신다라는 거죠. 자, 성경을 볼게요. 호세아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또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요.
우리가 여호와께로 어떻게 하라? 돌아가자. 돌아가자. Ad fontes. 돌아가자. 기본으로 돌아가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돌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싸매어 주실 것이다. 다른 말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돌아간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슈브라는 단어를 써요. 슈브. 슈브는 뭡니까? Turn to예요. Turn to. 돌이켜서 그분을 향하여 가는 것. 그게 슈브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유턴하시죠? 운전하시는 분들. 유턴은 뭡니까? 길 잘못 들면 그냥 돌아가는 거잖아요. 가던 길 아쉬워하지 않아. 안 가도 괜찮아. 왔던 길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유턴이잖아요. 슈브가 유턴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로 떨어갔, 떠나갔으면 다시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가는 것. 그것이 슈브다. 하나님께 돌아가자 이 말이에요. 자, 돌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호세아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셨으나 또 낫게 하실 것이요 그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도로 어떻게 한다? 낫게 하실 것이요 싸매어 주실 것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네 아픔도 회복시켜 주시고 그 문제의 어려움도 회복시켜 주시고 다 회복시켜 준다. 어떻게 하면? 돌아가면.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이 절도 보세요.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이틀 후에 살리시고 셋째 날에 일으키신다. 이게 뭡니까? 내가 돌아간 다음 날부터 나를 일으키시고 셋째 날에 완전히 회복시켜준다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내가 돌아가는 즉시 빠른 시간 내에 회복시켜준다 이 말이에요. 빠른 시간 내에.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일하신다. 바로 일하시기 시작하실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호세아는 돌아가자 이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진짜 돌아가는 건 이게 아니거든. 돌아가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삼 절에 보면 돌아가서 뭘 하자까지가 나와. 삼 절 말씀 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두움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어떻게 하라고요? 여호와를 알자. 그냥 아는 것도 아니에요. 힘써서 알자. 두 가지를 해야 돼. 뭡니까? 여호와께 돌아가자. 돌아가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여호와를 또 알아야 돼. 힘써서 알아야 돼. 이게 회개예요. 회개는 두 가지가 회개예요. 돌아가는 게 회개가 아니에요. 이 알자라는 말은 뭐냐면 야다라는 말인데요. 이건 체험적으로 경험적으로 아는 거예요. 관념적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책을 봐서 아는 게 아니에요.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 이런 분이구나. 어, 하나님 이런 분. 이거는 아는 게 아니야. 내가 신앙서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거야. 이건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아는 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는 거예요. 살아봤더니 하나님이 정말로 이런 은혜를 주었구나. 복을 주시는구나. 하나님께 죄를 준 회개를 진짜 하는 거야. 회개했더니 은혜를 주시는구나. 직접 내가 경험해 보는 거야. 이게 아는 거예요. 이게 아는 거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회개인데, 회개는 뭡니까? 돌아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힘써서 아는 데까지 가야 돼. 즉 회개하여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살아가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데까지 가라. 그러면 어떤 은혜가 있느냐? 삼 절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한 번 더 볼까요? 삼 절 앞에 보라. 자, 하반절만 볼게요. 새벽빛같이부터 시작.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새벽빛, 새벽빛이 뭡니까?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태양이 떠오르죠.
그 다음날도 떠오르죠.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맨날 떠오르죠. 똑같다, 이거 똑같다. 하나님의 은혜가 변함없이 신실하게 성실하게 이룬다. 영원히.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여호와를 힘써 알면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비춰주신다. 그리고 또 하나, 비가 두 개가 나와요. 맨 처음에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도 나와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신대. 이른 비는 뭡니까? 파종할 때 비가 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곡식을 심을 때, 논에 벼를 심을 때 비가 안 오면 안 돼. 그때 비를 주시겠다. 또 추수할 때도 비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주겠다. 시기적절하게 너희들이 원하는 그때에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겠다. 새벽빛같이 영원히, 이 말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수지 많은 장사예요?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하나님을 경험하기만 되는데, 하나님이 다 재어주신다는, 다 주신다는데, 이거 여러분 체험하지 않으면 손해죠. 여러분 그러므로 문제가 있을 때마다 내 머리 쓰지 말고 기도하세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무릎 꿇고 하나님께 예배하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이와 같이 하나님께 돌아가서 은혜를 입은 개인도 있고요, 은혜를 입은 가정도 있고요, 은혜를 입은 국가도 있어요. 한번 하나씩 볼까요? 예를 들면 탕자입니다. 여러분 탕자, 누가복음 말씀 보면 탕자가 둘째 아들인데 얼마나 망난인지 몰라. 아버지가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 유산 주세요 이랬던 사람이에요. 아버지 유산을 좀 미리 주세요. 나 이 집에서 못 살겠습니다 하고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받아서 집 나가요. 집 나가서 먹고 마시고 허랑방탕하게 살아요. 돈 있을 땐 사람이 꼬이지, 돈 없으니까 사람이 무시하죠. 돈 다 떨어졌어요. 나중에는 먹을 것이 없으니까 어떡합니까? 돼지, 돼지 치우는 집 가서 일꾼으로 살면서 돼지밥을 몰래 훔쳐먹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탕자가 어떻게 생각해요? 아, 아버지 집에 있을 때가 좋았는데, 아버지 집에 있을 때가 좋았는데 돌아가고 싶다, 돌아가고 싶다 생각하잖아요. 돌아가는데 염치가 없어. 그러니까 아버지께 돌아가면 내가 아들로 살지 않고 그 집 종으로 살겠다. 우리 종들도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내가 종보다 못하는구나 하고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잖아요. 그 집에 돌아갔더니 아버지가 어때요? 껴안아주고 입 맞춰주고 샤워시켜주고 옷 갈아입히고 금가락지 끼워주시고 아들로 대해주시며 밥 주면서 그냥 행복하게 살지 않습니까? 탕자가 잘한 게 뭘까요, 여러분? 도대체 뭘 잘했는데 아버지가 여지께 아들처럼 이렇게 행할까요? 잘한 거 하나 있어. 뭐예요? 회개하고 돌아간 것. 그거 하나 잘했어. 그거 했을 뿐인데 아버지가 그렇게 사랑해줘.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할 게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회개하고 돌아가면 돼요. 그것만 잘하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뻐해 주신다, 사랑해 주신다, 아들로 딸로 대해 주신다 아니겠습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은 태어날 때부터 스마트폰이 있어요. 애들은 애, 요즘 제가 어, 그 기사를 봤더니 요즘 아이들한테 전화기를 그려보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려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잖아요. 전화기, 수화기. 요즘 애들은 네모나게 그린대요. 스마트 태어날 때부터 전화기가 스마트폰이니까 전화기를 본 적이 없는 거야 이거를. 요즘 애들은 그런데요. 근데 저 어릴 때는 뭐 스마트폰이 어디 있어요? 저도 제가 대학교 때 삐삐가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삐삐도 없었지 뭐. 그러니까 옛날에 집 나가면 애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요즘은 경찰서에 신고하면 위치 추적을 딱 해갖고 걔가 어디 있다고 대충 알잖아요. 스마트, 스마트폰에 위치 추적 기능이 있으니까. 근데 옛날에 집 나가면 못 찾아. 그러니까 옛날에 신문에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시민 광고라는 게 있어요. 시민 광고. 기억나세요? 저는 기억나거든요. 신문에 보면은 맨 밑에 두 줄짜리 조그만 광고가 있었어. 사람 찾는 광고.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이런 거예요. 아들아, 군대 영장 나왔다 돌아와라. 이런 광고 있었어요 옛날에. 아들아, 군대 영장 나왔다. 아들아, 엄마 위독하다. 돌아와라. 못 찾으니까 광고 내는 거예요. 이름 내면서 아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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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파 빨리 돌아와. 이렇게 써였어 맨날. 제가 재밌는 광고 해볼게요. 제가 검색해보니까 이런 것도 있었더라고요. 아들아, 아빠 바지 줄어놨다. 빨리 와서 입어라. 이것도 있더라고. 얘가 가난한 집인데 아버지 바지, 바지가 없어서 속상했나 봐. 그러니까 아버지 좋은 바지를 줄여놨으니까 오라고. 그런 광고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아들아, 왜 아들만 이렇게 나오지? 딸들은 잘못이 없었나? 아들아, 모든 걸 용서한다. 돌아와라. 이런 것도 있었어요. 다 돌아와라야, 돌아와라. 가출한 아들들, 딸들 돌아와라, 돌아와라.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 하나님은 계속 여러분이 돌아오기를 원해. 야, 머리 그만 쓰고 돌아와라. 야, 기도해라. 좀 예배해라. 야, 이제 내가 많이 봐줬지 않냐? 이제 좀 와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건 딱 하나예요. 돌아와라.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딱 하나야. 돌아가면 돼요. 그러면 탕자와 같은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나오미 가정, 여러분 아시죠? 나오미가 가뭄이 있었어요, 베들레헴에. 그러니까 어떻게 가뭄을 피하여 도망갑니다. 어디로? 모압으로. 모압은 가뭄이 없대. 이건요, 지리적 이동이 아니에요. 영적인 이동이야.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땅에, 베들레헴이 하나님의 땅이지 않습니까? 거기서 가뭄이 있던 고난이 있던 기도하며 견뎌야지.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지.
좀 어렵다고 해서 떠나고 떠나고 떠나고, 이건 지리적 이동이 아니야. 영적인 이동인 거예요. 그래서 이 나오미가 모압으로 갔어요. 이방 나라로 가서 아들 둘이 있었는데 결혼시켰어. 결국 그 모압 땅이니까 모압 여자랑 결혼했지 뭐예요? 이방 여자와 며느리가 두 사람이 다 모압 여자야. 첫째 며느리는 오르바, 둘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룻. 이 두 사람 다 모압 여인이에요. 그런데 그 모압 땅 가서 남편 죽고 아들 다 둘 다 죽었어요. 며느리만 남았어요. 그때서야 나오미가 깨달아요. 아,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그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생각해요. 그러면 나오 그 며느리들에게 얘기하죠. 니들은 친정으로 가라. 오르바는 갔어요. 룻은 안 갔어. 어머니의 하나님을 내가 경험했으니 끝까지 동행하겠습니다. 룻과 함께 왔어요. 베들레헴에 왔더니 가난해요. 없어요. 땅도 없어요. 그런데 남들이 추수하고 남을 때 이삭을 다 주워 먹어. 룻이 가서 이삭을 주웠어요. 근데 그 밭이 누구 밭이에요? 보아스의 밭이야. 보아스가 누구냐? 나오미 가정의 기업 무를 자야. 고엘이야. 고엘이 누구냐면 자기 친인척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돈을 줘서 먹여 살려야 돼. 부자가. 그리고 또 하나, 친인척 가운데 누가 과부가 생기면 자기가 결혼도 해줘야 돼. 왜냐면 그 당시 과부는 못 살거든, 혼자서. 결혼해줘 살게 하는 거야. 그게 고엘의 역할이야. 그 고엘이 누구냐? 보아스야. 그 밭에서 이거 먹다 보니까 이 보아스가 룻이 마음에 들어서 결혼하죠. 아이를 낳죠. 그 아이가 누굽니까? 다윗의 증조모가 룻이 돼요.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겪게 되는 거예요. 자, 이 가정이 회복된 이유가 뭡니까? 나오미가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뿐이야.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사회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나라 한, 나, 한 나라가 멸망시키는 거야. 니느웨 아시죠? 니느웨가 어디냐면 앗수르의 수도가 니느웨예요. 그러니까 요나에게 야, 니느웨 가서 복음 전하라 했더니 요나가 싫어. 왜 앗수르에 갑니까? 우리나라 괴롭힌 나라인데 안 가요 했다가 물고기가 잡아먹죠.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 요나가 회개하고 돌아가, 돌아가려고 했더니 물고기가 뱉은 데가 어디예요? 거기가 니느웨야. 그래서 니느웨에서 요나가 복음을 전했더니 그 나라가 회개해요. 나라가. 성경에 뭐라고 써있냐면 아이들이 십여만 명, 도합 육십만 명의 국가가 회개해요. 왕부터 시작하여 육십만 명이 돌아왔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 나라를 회복시켜줬어요. 국가도 돌아가면 회복돼. 가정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국가를 보면 나라를 보면 답답할 때가 많잖아요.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국회의원 잘 뽑아야 되겠다. 대통령 잘 뽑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겠죠. 국회의원 잘 뽑는다고 잘 뽑았잖아요. 대통령 잘 뽑는다고 잘 뽑았잖아요. 우리가 역사를 봐요. 다 어려요? 다 똑같아.
우리가 잘 뽑는다고 잘 뽑아지는 게 아니요. 하나님이 개입해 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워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머리 쓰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돼. 나라가 어려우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 가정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개인도 마찬가지고 힘들 때 어려울 때 기도하셔야 돼요. 국회의원이나 정치인들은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를 세우느냐 누구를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될 줄로 믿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줄로 믿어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가 시작됐어요. 이 올 한 해에는 여러분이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간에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돌아가 기도하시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